다시 믿음과 신뢰의 시간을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평화의 역사로 거듭날 때 여기에 근무하셨던 것이 자랑스러운 추억으로 남으시길 바랍니다.
연락을 20년 6월 9일 북측의 연락, 모든 남북 채널이 중단이 돼 있는 상황이고요. 북측 연락관들하고 통화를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9월 20 매주 홀수일에 저희가 또 북측 통신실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북측은 무응답인 상황입니다.
응답이 없더라도 언젠가 통화가 재개되는 또 대화가 복원되는 시점을 대비해서 기계 상태의 그 점검 이런 것들은 아주 확실하게 해놓으시고.
네. 네. 정리.
판문점 이곳 저곳을 둘러보니 여러 마음이 생깁니다. 평양 공동선언 2주년을 기념해야 할 의미 있는 이 시간에 코로나19 상황이 계속되고 또 남북의 시간이 멈추면서 저와 여러분들만 있는 점이 많이 아쉽습니다. 하지만 둘러보면 이곳 여기저기에 평화를 향한 남북 정상의 노력이 서려 있습니다. 그 족적이 참으로 많이 남아 있습니다. 분단의 공간이었던 공동경비구역에는 무장을 내려놓고 비무장한 남북의 군인들이 서 있고 또 두 정상이 심은 나무도 온전히 뿌리를 내렸습니다. 지상, 해상, 공중에서 상호 적대 행위가 전면 중지되었고 화살머리 고지에는 전사자의 유해 발굴 작업이 진행되었으며 또 DMZ도 감시초소 일부 철수되고 또 평화의 길이 열렸습니다. 2017년 한반도에서 전쟁을 이야기하던 일촉즉발의 상황에 비하면은 지금은 군사적 긴장이 완화되고 국민들께서 평화를 더 많이 체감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도 분쟁이 발생하는 중동이나 서남아 지역의 국경 분쟁, 남중국해에서 높아지는 군사적 긴장을 보면 그에 비해 남북관계는, 한반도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라는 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남북 정상의 역사적 결단과 합의는 높이 평가받아야 마땅하며 특히 군사적 갈등 상황을 막아내는 장치로서 평양선언과 남북 군사합의가 중요한 기능을 하였다고 봅니다. 그리고 남과 북 모두 합의를 이행하고 한반도의 완전한 평화를 구현하기 위해 노력해왔다는 점도 의미 있게 평가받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합의 이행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상호 적대적인 행위를 하지 않기로 한 남북 간의 합의를 준수하기 위해서 입법 과정을 통해서 대북 전단 문제도 풀어가고 있습니다. 한미 합동 군사훈련도 여러 제반 사항을 고려하면서 조정하여서 시행했습니다. 물론 우리 노력에 비해 비핵화 협상이 더디고 여전히 개성공단, 금강산 관광, 이산가족 교류와 같이 기대에 미치지 못해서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한편으로 저는 북측도 나름대로 합의를 준수하려는 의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폭파는 분명 유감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김정은 위원장이 대남 군사행동 보류를 지시한 것은 더 이상의 긴장 고조를 방지하기 위한 노력으로 판단합니다. 아울러 북측은 우리 측 일부 단체의 전단 살포에 대응하여 재설치하려던 확성기를 철거했고 또 대남 전단 준비도 중단한 바 있습니다. 작년 창린도에서 실시한 해안포 사격 훈련이나 올해 5월에 있었던 GP 총격도 있었지만 대체적으로 북측은 군사 합의를 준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우리만의 평가는 아닐 것입니다. 에이브람스 한미연합사령관도 최근 토론회에서 북측이 군사 합의를 준수하고 있다고 평가한 바 있습니다. 물론 9.19 남북 공동선언이 군사적 분야에 한정되어 있지만은 않습니다. 저 역시 2년 전 합의 당시 한 명의 국회의원으로서 또 국민으로서 두 정상이 함께 세운 역사적 이정표를 높이 평가하였고 완전히 구현되기를 기대했었습니다만 남북의 시간이 여러 분야에서 더 진전되지 못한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남북의 갈등이 아직 존재하는 상황에서 군사적 긴장을 완화하고 접경 지역의 평화 상태가 유지되고 있다는 점은 가장 높이 평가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약속은 지켜져야 합니다. 그리고 합의는 이행을 통해서 완성됩니다. 양측 지도자의 결단을 완성하고 남북의 시간을 재개하기 위해서는 앞으로도 남북 공동의 노력이 계속되어야 합니다. 정부는 남북 공동선언 이행을 위해서 남북이 당장 할 수 있는 인도 분야와 교류 협력 분야의 작은 접근부터 진척시켜 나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출발해서 다시 믿음과 신뢰의 시간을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코로나 상황이 완화된다면 10월부터라도 판문점 견학과 DMZ 평화의 길을 신속하게 개방하고 재추진할 것이며 판문점에서 소규모 이산가족 상봉도 재의할 수 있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북측도 두 정상의 약속인 남북 공동선언의 이행을 위해서 화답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9.19 남북 공동선언에는 남과 북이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위해서 함께 협력해 나가기로 한 바 있습니다. 북미가 많이 풀어나가야 하겠지만 저는 남북이 함께 해법을 찾아야 할 부분도 꽤 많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그 전이라도 보건의료, 방역협력, 기후 환경 분야의 인도협력은 한미 간의 소통을 바탕으로 해서 정세와 관계없이 연간 일정한 규모 이상으로 그 사업이 지속되어야 남북 미가 상호 신뢰 구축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남북 공동 연락사무소를 포함한 협의 채널이 복원되고 또 허심탄회한 대화가 재개되기를 희망합니다.